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김선생입니다. 지금 바다에서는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갖고 제가 그 영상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지금 이른 새벽부터 음 뭐야 어우, 찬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지금 앞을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바람이 부는데, 아이고 여하튼 해루질과 함께 아침 멋진 광경을 보시게요. 자, 봐봅시다. 야, 야, 지금 바다 위에 구름과 저 태양이 함께 떴는데, 이야, 장관 장관 저런 장관이 없어요. 어마어마하게 멋져 봅니다. 김선생 지금 아 통발 해루질을 하러 가고 있는데, 와, 오늘 기가 막혀 봅니다. 우와, 눈물에 이 눈물 자국 보이십니까? 와, 눈물에 통발 통발 건지러 갑니다. 와우, 추운 거. What the fuck me? 와! 자, 통발 촬영을 위해서 우리 용도, 자, 산발이를 켜고, 아우 추운 거. 자, 요 김선생 전용 해루질 예, 물통입니다. 김선생, 요것도 우리 박주사님께서 직접 제작해 주신 겁니다. 그리고 아, 지금 날씨가 어마어마하게 추워봅니다. 와, 하지만 김선생은 오늘도 쉬지 않고 여러분들과 멋진 하루를 위해 뭐 열심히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. 와, 아, 어마어마하게 멋진 바다. 와. 자, 자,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잘 잡고, 자, 여기 김선생, 자, 여기 통발 여기 하나, 응. 어우, 춥다 추워. 여기 두 개, 엄마, 네. 여기 이렇게 세 개, 그리고 와, 여기 네 개, 이렇게 다섯 개 통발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하나씩 건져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일 번 통발이 들어갑니다. 일 번 통발이 들어갑니다. 오, 추운게. 추운 때는 우리 장갑이 좀 있어야죠. 자, 여러분들 각도가 조금 이 정도 나야지 김선생이 나오겠죠.
자, 일 번 통발에 들어갑니다. 아, 자, 일 번 통발 들어갑니다. 아이, 오메. 자, 일 번 통발에 돌게 두 마리 들어가 있는데, 우리가 낚시기 때문에 일 번 통발이 패스. 일 번 통발이 패스. 자, 그럼 이제 이 번 통발이 들어갑니다. 이 번 통발이. 자, 음. 자, 이 번 통발이. 아우, 추워. 우와. 추워. 이거 통발이가 걸려있을 수도 있는데. 조심해야 됩니다. 아하. 어디가 걸렸더냐? 아. 요 걸려있을 때는 물 빠지면 건지면 되니까 억지로 하면 안 됩니다. 예, 이 번 통발이 패스. 아, 날씨 어마어마합니다. 자, 삼 번 통발이로 가보겠습니다. 삼 번 통발이. 자, 위치 잡고 삼 번 통발이. 아우. 아, 자, 삼 번 통발이 건져봅니다. 아우, 추워. 삼 번 통발이. 아하. 삼 번 통발이 날이 처음 만났습니다. 아우. 우, 추워. 자, 그러면 사 번 통발이 가보겠습니다. 사 번 통발이. 아우, 추워. 아. 자, 사 번 통발이 갑니다. 아. 와.
사 번 통발이 오, 새우 한 마리하고, 아, 뭐 들었는데 맞춰보고. 와. 자, 이제 오 번 통발이, 오 번 통발이 갑니다. 와, 다 추워, 추워. 아, 자, 자, 이제 아, 이쪽 어머야. 자, 이제 오 번 통발이 갑니다. 오 번 통발이. 우와! 자, 여기 와야. 와, 날씨 진짜 추웠습니다. 자, 오 번 통발이. 우와. 우와. 여러분, 오 번 통발이요. 아, 아. 우와. 와, 여러분, 요 오 번 통발이에, 와, 엄청난 대양 문저리가 잡혔습니다. 대양 문저리 보이십니까, 여러분? 아, 문저리가 이렇게 큰 무슨, 야, 야, 대양 문저리. 아, 아, 꺼내서 어, 또 우리 직접 보셔야죠. 와, 대양 문저리 빠바. 와, 대양 문저리 한 마리 걸렸습니다. 와, 어이구, 요 대양 문저리는 방생을 하기보다 미끼로 넣어 놓겠습니다. 자, 한번 다시 또 맞춰놓고. 와, 아, 오랜만에 김선생의 해루질. 와, 어마어마한 추운, 추운 날씨에 빛과 함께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와, 춥다. 감사합니다.